오랜만에 친구가 놀러왔는데요. 어항 구경을 하다가 남자끼리 별로 할 일이 없어서 딱밤 맞기 내기 바둑이나 두자고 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아, 이 녀석 바둑 좀 둘 줄 아는데요? 자, 아이고, 삑사리. 예. <laughs> 아이고. 아, 졌습니다. 아우, 존나 아파. 아우, 씨. 아, 또 졌습니다. 아, 씨. 존나 아파. 아, 씨. 저는 너무 열이 받아서 친구한테 제 멘티스를 보여주고 이번에 마지막 판을 멘티스 딱밤 맞기 바둑으로 한 판 두자고 했습니다. 친구는 진짜 겁이 없는 놈인데요. 멘티스한테 머리 딱밤 맞으면 머리가 빵꾸 날 텐데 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멘티스한테 조개를 줘보고 멘티스의 딱밤 실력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으아. 자, 딱밤 치는 소리 들어보세요. 이야. 그런데 이 친구는 정말 겁이 없어요. 딱밤 치는 소리까지 이렇게 들려줬는데 멘티스한테 딱밤 맞기 바둑을 두자고 했습니다. 자, <laughs> 저는 정말로 농담을 한번 던져봤는데 이 친구가 진짜로 하자고 했으니 어쩔 수 없이 마지막 판을 시작했습니다. <laughs> 제가 이겼습니다. <laughs> 약속은 약속입니다. 친구 녀석은 딱밤 맞을 준비를 완벽히 하고 있습니다. 자, 멘티스한테 딱밤 맞이 들어가겠습니다. 야, 멘티스 대가리 쳐. 딱밤 쳐, 딱밤. 근데 멘티스가 큰 머리통이 들어오니까 쫄았는지 아직까지는 딱밤을 치질 않습니다. 자, 멘티스야, 딱밤 쳐봐. 야, 한번 쳐봐. 야. 오! 친다. 아니네요. 친구가 지금 겁을 잔뜩 먹고 있는데, 자, 과연 멘티스가 딱밤을 칠까요? 이거 한 방 맞으면 잘하면 머리가 빵꾸 날 수도 있습니다. 제가 농담 삼아 친구한테 던져봤는데 친구가 진짜로 했습니다. 자, 멘티스 분명히 너무 큰 머리통이 들어오니까 약간은 당황한 것 같습니다. 멘티스가 쳐다만 보고 있습니다. 약 5분이 흘렀고요. 오늘 멘티스가 당황한 나머지 딱밤을 치지 않았습니다. 친구가 10년이 아니라 100년 감소했고요. 여러분, 이런 딱밤은 따라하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의 즐거운 생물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즐거운 멘티스와 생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생물탐규TV였습니다.